그날 밤 제 택시에 탄 손님을 보고 저는 백미러를 두 번 봤습니다. 뉴스에서 실종되었다던 그 사람이 이미 죽은 줄 알았는데 내 차를 탔습니다. 조용히 있던 손님이 말했습니다.
기사님, 혹시 제가 죽은 사람처럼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사연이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사연있쇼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째 택시 핸들을 잡고 있는 기사입니다. 삼십 년이면 정말 별의별 손님을 다 태워봤죠. 술 취한 사람, 싸우는 커플, 급하게 병원 가는 산모, 심지어 도망가는 사람까지. 그런데 그날 밤 제 택시에 탄 사람은 좀 달랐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날 밤부터 시작됩니다. 제가 선택을 해야 했던 그 순간, 그리고 그 선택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꿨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날도 평범했습니다. 그날 밤 열 시쯤이었습니다. 종로 삼 가에서 삼십 대 여자를 태웠어요. 말쑥한 옷차림에 명품 가방을 든 사람이었죠. 목적지는 강남이었습니다. 출발하자마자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여보, 나야. 아직도 못 찾았어? 여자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씨씨티브이 확인해봤어? 그 할망구가 혼자 어딜 가겠어? 치매 환자가. 저는 백미러로 슬쩍 여자를 봤습니다. 표정이 짜증으로 가득했어요. 야, 빨리 찾아야 한다니까. 내일 요양병원 입소하기로 했잖아. 지금 삑사리 나면 우리 계획 다 틀어진다고. 계획? 무슨 계획일까요? 보험금은 이미 받았어. 이제 그냥 조용히 요양병원 들어가서 거기서 살다가 뭐 알아서 되겠지. 그럼 집도 우리 거고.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저는 집중하려고 라디오를 켰어요. 며느리 명의로 가입된 보험금 수령 직후 육십 대 시어머니 실종. 여자가 화들짝 놀라 라디오를 보더니 재빨리 말했습니다. 야, 뉴스 나왔어. 빨리 찾아. 경찰 오기 전에. 전화를 끊고 여자가 말했습니다. 기사님, 빨리 좀 가주세요. 네. 강남 근처에서 여자를 내려줬습니다. 차비를 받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방금 들은 통화 내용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손을 씻고 싶은 느낌이었죠. 저는 명동 쪽으로 차를 몰았습니다. 마음을 좀 환기하고 싶었어요. 명동 골목에 차를 세우고 백미러를 닦았습니다. 뒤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기사님, 택시 가죠? 고개를 들어 백미러로 봤습니다. 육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어요. 그리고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방금 전 그 며느리가 찾던 사람이라는 것을요. 십일월 중순 밤 열 시가 넘어가면서 기온이 뚝 떨어진 날이었어요. 야간 할증이 붙는 시간대라 손님이 좀 뜸했죠. 옷차림은 단정했어요. 회색 코트에 검은색 바지, 깔끔하게 빗어넘긴 머리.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작은 가방을 하나 들고 탔는데 표정이 말할 수 없이 슬펐습니다. 어디로 가실까요? 저는 평소처럼 물었습니다. 외곽 요양병원이요. 경기도 쪽에 있는데요. 이름이 한 요양병원이에요. 목소리가 조용했습니다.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양병원. 이 시간에 요양병원 가는 손님은 대부분 두 부류입니다. 위독한 가족을 보러 가는 보호자거나 아니면 돌아가신 분을 보러 가는 유족이거나. 그런데 이 손님은 둘 다 아닌 것 같았어요. 표정이 너무 담담했거든요. 차가 출발했습니다. 명동을 벗어나 강변북로로 접어들었어요. 밤 시간이라 차가 잘 빠졌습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라디오를 켰어요. 심야 뉴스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며느리 명의로 가입된 고액 보험금을 수령한 직후 육십 대 시어머니가 실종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오후 서울 강남구에 거주하는 어씨가 시어머니 B씨의 실종 신고를 접수했는데요. B씨는 지난달 교통사고로 다친 뒤 며느리 명의로 가입된 실손보험과 상해보험에서 약 팔천만 원의 보험금을 수령했으나 수령금과 함께 육십 대 할머니가 사라져 저는 무의식적으로 백미러를 봤습니다. 그리고 심장이 한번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뒷좌석에 앉은 여자의 얼굴, 라디오에서 나오는 뉴스 내용, 그리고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며칠 전 본 저녁 뉴스 화면. 실종자 사진이 나왔었는데 그 얼굴과 지금 제 차에 탄 이 여자의 얼굴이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 나이, 체격, 얼굴형 모두 일치했습니다. 손에 땀이 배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지? 경찰에 신고해야 하나? 아니면 그냥 모른 척하고 목적지까지 데려다 줘야 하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기사님. 갑자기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핸들을 꽉 쥐었어요. 네, 말씀하세요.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애썼습니다. 뉴스 좀 꺼주실 수 있을까요? 목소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라디오 볼륨을 줄였어요. 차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강변북로를 달리는 차 소리, 가끔 지나가는 다른 차들의 엔진 소리만 들렸습니다. 다들 그러더라고요. 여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제가 죽은 줄 안대요. 손이 핸들에서 잠깐 굳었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냥 계속 운전만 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자는 창밖을 보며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며느리가요. 제게 그랬어요. 요양병원 들어가면 그땐 사고 나도 아무도 모를 거라고. 치매 환자가 배회하다가 실족사하는 일 많잖냐고요. 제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며느리가 그런 말을 했다고요? 보험금은요? 제가 물었습니다. 왜 그런 질문을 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물어봐야 할 것 같았습니다. 제 명의로 가입한 게 아니에요. 며느리가 제 동의도 없이 자기 명의로 가입해놨더라고요. 저를 피보험자로 해서요. 그러니까 제가 다치거나 죽으면 며느리가 돈을 받는 거죠. 전 몰랐어요. 교통사고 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보험, 며느리, 요양병원, 실종. 뉴스 조각들이 머릿속에서 하나씩 맞물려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아드님은요? 아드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여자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백미러로 보이는 그 미소가 너무 슬펐어요. 제 아들은요, 기사님. 서류에만 있더라고요. 주민등록상으론 분명 제 아들인데 결혼하고 나서는 며느리 말이 곧 법이 됐어요. 저한테 필요한 거 있냐고 물어보는 것도 며느리 눈치 보면서요. 제가 아프다고 하면 병원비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고 먼저 물어보고요. 차 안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어떤 말로도 위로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그냥 운전만 했습니다. 그래서 도망치신 겁니까? 한참 만에 제가 물었습니다. 도망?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전 그냥 살고 싶었어요. 요양병원 들어가면 정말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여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기사님 아세요? 가족한테 버림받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내가 키운 자식이, 내가 지켜준 가족이 나를 짐처럼 생각한다는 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요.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대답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기사님. 여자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렸습니다. 네. 혹시 경찰서로 가실 생각이세요? 제 머릿속을 읽은 듯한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고민하고 있었어요. 신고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닌지. 아직 결정 못했습니다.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기사님. 전 경찰서 가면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가요. 법적으론 제가 실종자도 아니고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니까요. 그냥 집 나온 할머니일 뿐이죠. 그럼 며느리가 와서 데려갈 겁니다.
어머니 치매 있으셔서 그래요 하면서요. 여자의 목소리에 절망이 묻어났습니다. 그럼 다시 요양병원 가게 되는 겁니까? 그럴 가능성이 높죠. 아니면 더 나쁜 일이 생기거나요. 저는 핸들을 꽉 쥐었습니다. 손가락 마디가 하얗게 변할 정도로요. 그럼 어쩌시려고요? 어디로 가시려고 그러십니까? 바다요. 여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바다? 네. 제가 어릴 때 살던 곳이 바닷가 마을이었어요. 거기 가서 작은 방이라도 하나 얻어서 조용히 살고 싶어요. 보험금 중에 제가 챙긴 돈이 조금 있거든요. 며느리 몰래요. 그 돈으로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제가 원하는 대로 살다가 갈 겁니다. 그게 가능할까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요양병원에서 죽느니 바다 보면서 죽는 게 낫잖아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차는 이미 서울을 벗어나 경기도로 접어들고 있었어요. 원래 목적지인 요양병원까지는 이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기사님. 여자가 다시 말했습니다. 기사님 눈이요, 저랑 닮았어요. 예. 저처럼 뭔가 잃어본 사람의 눈이에요. 가족한테 상처받아본 사람의 눈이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단 한 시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제 과거를 어떻게 꿰뚫어 본 걸까요? 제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저는 처음으로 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손님한테 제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건 삼십 년 택시 기사 생활 동안 처음이었어요. 이십 년 전 일입니다. 제 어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으셨어요. 초기였지만 점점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가족회의가 있었어요. 형제들이 모였죠. 저는 막내였습니다. 요양원 보내는 게 어떻겠어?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돌볼 수는 없잖아. 큰형이 말했습니다. 맞아. 형편상 어쩔 수 없어. 다들 먹고 살기 바쁜데 누가 엄마 모시고 살아? 동생 너라도 모실래? 둘째 형이 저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때 택시기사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결혼도 안 했고 월세방에서 하루하루 겨우 살아가고 있었죠. 그런데 형들 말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전 모실 겁니다. 제가 말했어요. 뭐? 너 제정신이야? 내가 무슨 돈으로? 택시 몰면서 모시겠습니다. 낮에 일하고 밤에 어머니 돌보겠습니다. 형들은 코웃음 쳤어요. 어차피 오래 못 갈 거라고 며칠 지나면 음음거리며 다시 올 거라고 했습니다. 처음 이 년은 버텼습니다. 낮에 택시 몰고 밤에 어머니 돌보고 잠은 서너 시간. 그런데 어머니 상태가 점점 나빠지셨어요. 밤마다 집을 나가시려 하고 저를 알아보지 못하고 심지어 때리시기도 했습니다. 삼 년째 되던 해 저는 무너졌습니다.
어느 날 택시 운전 중에 졸음운전으로 사고를 낼 뻔했어요. 그날 밤 어머니가 또 밤새 돌아다니셨고 저는 그만 소리를 질렀습니다. 엄마, 제발 좀 그만해요. 어머니는 무서워하는 눈으로 저를 보셨죠. 그 눈빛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다음 날 저는 형들에게 전화했습니다. 요양원 알아봐 주세요. 형들은 그럴 줄 알았다며 일사천리로 진행했습니다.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신 날 어머니는 제 손을 꽉 잡고 계셨어요. 놓고 싶지 않다는 듯이요. 하지만 저는 손을 뺐습니다. 그 뒤로 칠 년 동안 매주 면회를 갔습니다. 어머니는 점점 저를 알아보지 못하셨죠. 돌아가시던 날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누군가 이름을 부르셨어요. 제 이름이었습니다. 저는 평생 그 죄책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제가 끝까지 모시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을요. 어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제 손을 꽉 잡고 계셨어요. 의식이 없으셨지만 손에는 힘이 있었습니다. 마치 놓치고 싶지 않다는 듯이요. 그랬군요. 여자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기사님은 후회 안 하세요? 후회요? 네. 십 년을 그렇게 힘들게 사셨잖아요. 혼자서요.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후회는 안 합니다. 어머니 마지막까지 제 손잡고 계셨거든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부러워요. 여자가 말했습니다. 저도 그런 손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 손 꼭 잡아줄 사람이요. 요양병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사 층짜리 건물이었어요. 밤이라 불이 거의 꺼져 있었고 입구에만 형광등 하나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속도를 줄였습니다. 그리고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손님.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혹시 정말로 가고 싶은 곳이 따로 있으십니까? 여자가 화들짝 놀라 저를 쳐다봤습니다. 백미러로 눈이 마주쳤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요양병원 말고요. 정말로 가고 싶은 곳 말입니다. 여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기사님, 어차피 저도 공범 아닙니까? 뉴스에 나온 실종자를 태우고 요양병원까지 데려다준 기사요. 이미 선을 넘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건 변명이었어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을 도와주고 싶었어요. 이십 년 전 제가 어머니를 지켰던 것처럼 이번에는 이 사람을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받아요. 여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강원도 동해 쪽에 제가 어릴 때 살던 마을이 있어요. 거기요. 몇 시간 걸리는데요? 네 시간쯤이요. 저는 잠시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시간이면 새벽 세 시쯤 도착하겠네요. 택시비도 꽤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저는 요양병원을 지나쳐 고속도로 방향으로 핸들을 틀었습니다. 기사님, 정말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밤 정도는 제가 손님 편입니다. 여자가 뒷좌석에서 소리 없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히 흐느끼더니 나중에는 소리내서 울었어요. 삼십 년 택시 기사 생활하면서 뒷좌석에서 우는 손님 많이 봤지만 그날 밤 그 울음소리는 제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고속도로에 진입했습니다. 밤 열두 시가 넘어가니 차가 거의 없었어요. 저는 천천히 안전하게 운전했습니다. 급할 것 없었거든요. 이 사람에게 주어진 마지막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늘려주고 싶었어요. 기사님, 혹시 가족은 있으세요? 한참 만에 여자가 물었습니다. 울음을 그치고 차분해진 목소리였어요. 없습니다. 결혼도 안 했고요. 왜요? 좋은 분 같은데요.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니 결혼할 타이밍을 놓쳤어요. 그리고 솔직히 가족 만들기가 좀 두렵기도 했고요. 저한테 상처 준 형들처럼 저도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가족이 될까 봐요. 기사님은 절대 그런 사람 아닐 것 같은데요. 어떻게 아십니까? 지금 저를 도와주고 계시잖아요. 아무 이득도 없는데요. 저는 웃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는 것 같았어요. 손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그래도 살려고 하시잖아요. 그렇죠. 우린 비슷한 사람인가 봐요. 차는 계속 달렸습니다. 영동 고속도로를 타고 동쪽으로 동쪽으로. 창밖으로 어둠만 펼쳐져 있었어요. 가끔 지나가는 휴게소 불빛이 보일 뿐이었습니다. 손님, 배고프시면 휴게소 들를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냥 빨리 가고 싶어요. 여자의 목소리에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마치 일 초라도 빨리 그곳에 도착하고 싶다는 듯이요. 새벽 세 시쯤 강릉을 지나 동해 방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바다 냄새가 차 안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창문을 조금 열었더니 차가운 바닷바람이 들어왔습니다. 기사님, 저기요. 여자가 어느 순간 활기를 띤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 길로 가세요. 마을이 나올 거예요. 좁은 해안도로였습니다. 가로등도 별로 없고 차 한 대 지나다니지 않는 조용한 길이었어요. 한참을 달리니 작은 어촌 마을이 나타났습니다. 집이 스무 채도 안 되는 것 같았어요. 여기에요. 여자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내려주시면 돼요. 저는 마을 입구 작은 공터에 차를 세웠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사 시 십 분이었어요. 하늘이 조금씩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여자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차 창문을 두드렸어요. 저는 창문을 내렸습니다. 기사님, 정말 고마워요. 여자가 봉투 하나를 저에게 내밀었습니다. 택시비요. 그리고 기사님 마음에 대한 감사의 표시예요. 봉투가 제법 두툼했습니다. 이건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기사님이 제 생명을 살려주셨어요. 돈으로 따질 수 없는 일이에요. 저는 봉투를 받았습니다. 나중에 확인해 보니 이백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너무 많이 받아서 안 받으려고 했지만 한사코 돈을 내밀면서 받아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걱정이 돼서 물었습니다. 손님, 앞으로 어떻게 사실 겁니까? 여기 옛날 친구가 있어요. 연락은 안 했지만 찾아가면 반겨줄 거예요. 방 하나 얻어서 바다 보면서 살 겁니다. 길지 않아도 괜찮아요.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는 게 중요하니까요. 여자가 활짝 웃었습니다. 택시에 처음 탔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표정이었어요. 살아있는 사람의 표정이었습니다. 기사님도 행복하세요. 꼭요. 손님도요. 여자가 뒤돌아 마을 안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등 뒤로 동해의 수평선이 보였어요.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이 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서 여자의 뒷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완전히 보이지 않을 때까지요. 그리고 다시 택시에 올랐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 저는 여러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한 선택이 옳은 건지, 그 여자는 정말 괜찮을지, 혹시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지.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적어도 한 사람에게는 제가 편이 되어줬으니까요. 집에 도착해서 봉투를 열어봤습니다. 돈과 함께 작은 메모지가 들어있었어요. 기사님, 세상에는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기사님이 제게 그런 사람이었어요. 누군가는 제 편이 되어줬다는 걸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바다에서 행복하게 살다 갈게요. 기사님도 꼭 행복하세요. 저는 그 메모지를 지갑에 넣었습니다. 지금도 가지고 다닙니다. 며칠 뒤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난주 실종 신고됐던 육십 대 여성 B씨, 자발적 잠적으로 확인됐습니다. B씨는 가족에게 연락을 취해 본인의 의사로 거주지를 옮겼으며 건강상 문제 없다고 밝혔습니다. 며느리 어씨에 대한 보험 사기 혐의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 여자가 무사한 것 같아서요. 그리고 용기 있는 선택을 했다는 것에 대해 존경스러웠습니다.
보험금을 반환하고 정당하게 자신의 삶을 찾기로 한 거니까요. 그날 이후로 제 택시 운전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손님을 태울 때마다 생각해요. 이 사람에게 지금 필요한 게 뭘까? 단순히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는 것 이상으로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 어떤 날은 직장에서 해고당했다는 젊은이를 태웠습니다. 그 친구는 울면서 집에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어요. 저는 그 친구에게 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 친구는 내릴 때 힘없고 갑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어떤 날은 가출한 십 대 학생을 태웠습니다. 집에 가기 싫다고 부모님이 자기 말을 안 들어준다고 했어요. 저는 그 학생을 설득해서 집으로 데려다 줬습니다. 부모님도 완벽하지 않아. 하지만 너를 사랑하는 건 확실해라고 말하면서요. 삼십 년 넘게 택시를 몰았지만 그날 이후로 제 일의 의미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사람을 어지점에서 비지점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때로는 절망에서 희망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오늘도 저는 택시를 몹니다. 밤 열 시 할증 시간. 명동 골목에 차를 세우고 백미러를 닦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해온 습관이죠. 어떤 손님이 탈지 모르지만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혹시 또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탄다면 저는 또 선택할 겁니다. 목적지가 아니라 그 사람을 살리는 길로 가는 선택을요. 그날 밤 제 택시에 탄 사람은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게 된 건 그 사람은 그 어느 때보다 살아있었다는 것입니다. 살고 싶다는 의지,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갈망, 자신의 삶을 되찾고 싶다는 용기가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그날 밤 이십 년 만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누군가의 편이 되어준다는 것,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준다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다시 깨달았으니까요. 백미러를 닦습니다. 오늘도 누군가 제 택시에 탈 겁니다. 어쩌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일 수도 있고 그냥 평범한 손님일 수도 있죠. 어느 쪽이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택시요. 뒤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 고개를 들어 백미러를 봅니다. 새로운 손님입니다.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네, 어디로 가실까요? 저는 오늘도 묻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잡습니다. 어디로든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목적지로든 희망으로든요.